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금수집가 골드콜렉터입니다. 제가 이번엔 기존에 사용하던 스포이드형 석션을 개척 탐사용과 스포이드형 모두 사용이 가능하게 튜닝하여 보았습니다. 지난번 틈새 탐사용 석션 헤드 제작에 이어 개척 탐사용 석션도 헤드 분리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기존에는 스나이핑용 스포이드 석션으로 앞쪽 헤드가 고정형이라 일반형으로 사용할 수가 없어 일반 석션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변경하였습니다. 제가 요즘 어깨 때문에 일반 탐사는 다니기 불편하여 당분간은 개척탐사 위주로 다니려니 작은 석션이 필요하였습니다. 개척